가장 최근에 제가 매일 쇼츠로 안소니 홉킨스 주연의 세상에서 가장 빠른 인디언이라는 영화의 명대사를 여러분과 함께 해왔는데요. 저는 이 영화 속의 버트 먼로 할아버지가 그리스인 조르바 책 속의 조르바와 같다고도 생각되었는데요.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서 그리스인 조르바 책도 다시 훑어보게 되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또 다른 부분이 눈에 들어오기도 하고 예전에 적어두었던 생각도 그때와는 또 다른 감상이 추가되기도 했습니다. 보시는 노트는 저의 독서 노트인데요. 예전에 완독한 다음에 책 속의 밑줄들을 독서 노트에 필사해 두었습니다. 어, 다시 한번 저 스스로 정리를 하고 싶은 마음에 당분간 그리스인 조르바 책 속의 밑줄들을 쇼츠로 공유해보려고 합니다. 저도 성장하고 여러분께도 조금이나마 좋은 동기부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그리스인 조르바 쇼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